아, 네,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우리 세븐나이츠 뽑기 영상 오랜만에 또 찾아왔습니다. 어, 지금 일단은 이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음, 루비 뽑기 총 칠백오십 개인데요. 자, 일단 확률 증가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새로 나온 신캐릭터 연희가 네, 확률 증가 이벤트를 하고 있고, 음, 지금 뭐, 어, 시간은 아직 좀 남았네요. 다섯 시간 이십이 분 정도 남았는데, 일단 루비 뽑기 총 세 번 칠백오십 개 루비 뭐 다 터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처럼 예쁜 물건이
이렇게 바뀐 이후로 아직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가볼게요. 자, 루비 뽑기 총 칠백오십 개 첫 번째부터 출발합니다. 첫 번째 루비 뽑기. 자, 골카가 많이 나와야 돼요. 자, 루비 뽑기 갑니다. 첫 번째, 자, 가자. 골카 한 개. 아, 안 좋은데요, 이거. 이거 진짜 안 좋아. 일단 골카 한 개, 어, 추가 지급 한 개 더, 두 개, 오픈. 첫 번째. 에, 로에오. 자, 첫 번째 로에오. 자, 두 번째. 누구세요? 키리엘! 야. 이야, 여기에서 여러분들 키리엘 뽑아주는, 이야, 이거 클래스 오지구요. 예, 키리엘 같은 경우에도 뭐, 음, 얻기는 굉장히 힘든 영웅이죠. 일단, 어, 연희 확률업에 지금 키리엘이 나온 약간 그런 느낌. 사신의 딸. 아우, 좋아. 첫 번째 키리엘부터 뽑고 출발합니다. 두 번째 루비 뽑기 가볼게요. 자, 두 번째, 자, 일단 키리엘 하나, 두 번째 골카는, 오케이, 골카 하나씩 많아지고 있지. 골카 두 개. 총 세 개. 자, 오픈 가봅시다. 일단 키리엘 하나 나왔는데 더 좋은 게 나올 수가 있을지. 자, 첫 번째 에이스 누님 데이지. 두 번째, 아, 수레빠. 이 수레빠 같은 놈아. 마지막 고! 바로. 아, 음, 자, 일단 뭐 이렇게 두 번째 망했고요. 일단 첫 번째 키리엘 아직 잊을 수가 없네. 자, 마지막 세 번째 한번 가보자. 세 번째 칠백오십 개 루비 뽑기 마지막. 자, 마지막은 골카 한, 아, 아, 왜 안 나오냐? 뭐냐 이거. 일단 골카 한 개 오픈 가봅시다. 아, 진짜 왜 안 나와? 아, 백룡 쓰레기. 아, 두 번째 제발 유신 마무리 망했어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어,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일단 키리엘 하나 나왔네요.